안녕하세요, 매초이야입니다. 목소리 다 들리시나요? 오늘 영상은 뱀파이어 마탕이 나올 것 같아서 한번 리, 한, 사전 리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은 뱀참, 배참바입니다. 배참바. 시나몬 주스도 아다시피 체력을 해소하는 펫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펫는요, 포도주스 해면무약 해소. 이천 시간마다 포도주스 해면무약을 해소한다. 포도주스 해면무약을 해면력을 채워주면 이천 시간 동안 이동 속도를 증가시키고 충전 피해를 줄여준다. 레벨 확보로 더 자주 해소한다. 이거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이 못 마음니다. 저는 뱀, 뱀파이어 능력은 밭지어 변하는 것을 다 아시, 아시다시피 아, 아실 것입니다. 밭지어 변신에 비하면 포도주스 제이를 먹어 체력 회복. 이천 시간마다 포도와 밭지어 변신하여 장애물을 통과하면 통과 점수를 취득한다. 각증으로 인해 시간 감소 속도가 다른 쿠키에 비해 빠르지만 이천 시간마다 장애물에서 포도주스 방울을 추출하여 체력을 회복할 수 있다. 레벨 확보로 더 자주 변신한다. 한번 리뷰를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 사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릅니다. 첩첩산중 대나무님에서 한번 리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가 구월 업데이트 때 뭐가 나올 것 같나요? 여러분의 환상력을 발휘해보세요. 어둠 마녀가 나온다, 아니면 바궁마탕이 나온다 하고 있는데 어떤 어떤 쿠키가 나, 마탕이 나올지 모릅니다. 아, 양파도 나온다는 설이 있는데 그 설이 진짜였으면 좋겠네요. 자선 못 먹은 거, 아, 내 눈입니다. 뱀파이어 마탕 나오면 얼마나 하길까요? 레벨은 높은인데 레어 중에는 레어 중에는 레벨 높은 건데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모르겠네요.
대부분 아는 거니까요. 하마나 토트치 좀 헌정해주세요. 너무 할 게 없습니다. 자꾸, 자꾸 연구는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연구는 하고 있는데, 마땅한 콘텐츠가 없네요. 랜더 짜차추는 기존에 해서, 랜더 짜차추는 기존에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도. 아, 내 눈! 너무 못 가다니! 아, 부담은 못 가다니. 아, 내 눈. 아, 내 자체가 어려운가? 아, 내 눈! 돼지들 무조건 다 먹어야 돼. 아, 예! 어, 다른 유령 못 깼고. 내 자체가 어려운 겁니다. 한 번씩 기차역이 예상할까요? 그래서 전기 혼조한 지 오래입니다. 여러분 대충은 아실 거예요. 회원 업데이트마다 난이도가 있거든요. 쉬운 이벤트는 바로 깨는데 어려운 이벤트는 잘 못 깨거든요. 그래도 이번 트로피 이벤트는 보여주실만은 않을 것 같아요. 저층에 딱 차저입니다. 일억만 넘자. 아, 변신해서 일억은 넘겠네. 일억은 못 넘네. 일억 넘으면 일억은 넘네. 한국 이 강입니다. 여기는 대충 마시는데 맵을 아예 바로 해주네요. 고맙죠? 매체형 오지게 하고 다니다 정말 이렇게 주술제 대문야를 행사합니다. 근데 체력이 맵는 아닙니다. 이것을 연 하전 리뷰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 보시기 전에 조, 구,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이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만 뿅. 저는 이만 물어가겠습니다.